해주세요. 자, 오늘은 다윗의 은혜의 복을 받은 사람들. 예, 이제 이 다윗의 은혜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 성경에 많이 있죠. 제일 첫 번째는 누굽니까? 이제 다윗의 은혜의 복을 받은 일부입니다. 일부, 일부랍니다. 이제 야곱이지, 야곱이. 예, 우리가 그래서 성경의 찬송가에 보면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그게 예? 그게 보면요, 야곱이 찬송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갔듯이 우리도 찬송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게 야곱의 복이에요. 야곱의 복을 받은 사람들은 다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나가요. 그러니까 기쁘게 즐겁게 나간다 그 말 알겠지요?
아멘.
왜? 그 영원한 사랑을 받았으니까 야곱의 복은 특별히 뭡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다. 왕 같은.
아멘.
응? 왕의 영광을 가지고 하늘나라에 간다. 마지막에는 아까 기도 속에서 했듯이 지옥으로 가는 인간도 있는데 이게 하늘나라 가는데도 보통 하늘나라 가는 게 아니고 왕 같은, 왕 같은 영광을 가지고 하늘나라 가는 최고의 영광을 가지고.
아멘.
응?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늘나라 가서 찬양하지만 이 땅에서도 우리가 늘 찬양해야 돼. 하늘나라 가면 제일 천사장이 이십사 시간 하나님 보좌에서 찬양하고 있어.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가면 제일 높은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해. 근데 우리는, 우리 지금 이게 이 목사들은 거꾸로 되어 있어. 알겠어요? 이게 젊을 때는 막 전도사 때는 막 찬양도 잘하고 뭐 반주도 하고 별거 다 하고 이러다가 막 목사만 되면 막 거룩 거룩 목사만 되면 거룩해지나? 예? 찬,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했지. 근데 왜 싹 빼먹어버려? 응? 기도와 뭐야? 기도를 찬송을 싹 빼먹어버리냐고. 응? 아니 영광스럽게 되면 하늘나라 가면 말씀이 아니고 천사가 되면 말씀 전하는 거 봤어요? 이십사 시간 찬양 안 되잖아. 어? 사람이 은혜를 받고 영광스럽게 되면 다윗처럼 자꾸 악기를 만들고 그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을 이십사 시간 만들어서 다윗은 이십사 시간 전부 다 나라가 워낙 잘 사니까 월급을 다 줬어. 이십사 시간. 아삽이 지휘자나 지휘자. 어? 그리고 그 지휘자를 돈을 주고 그리고 주변 저 찬양하는 사람 그 수많은 악기를 만들어 가지고 전부 다 이십사 시간 찬양하면서 다 돈을 줬다니까.
아멘.
그 다윗은 자기가 잘 되니까 왕이 되니까 저 바지가리 내려간지도 모르고 하나님을 더 찬양 더 찬양하잖아. 그런데 우리는 이 목사가 되면 바지가리 내려간지도 모르고 찬양해야 되는데 바지가리는 고사하고 말입니다. 모가지 이 기부서 딱 해가지고 딱 이런 거 있고 찬양은 아니기라.
그 목, 그러니까 목사가 가짜인 거예요. 알겠어요? 나락은 고개를 숙이면 어떻게? 주인에게 배라고 말이야. 고개를 팍 자꾸 숙인다. 그래서 고개 자꾸 숙이면 어떻게? 주인이 더 고개 숙이지만 고개 숙이면 어떻게? 땅에 떨어지면 못 먹잖아. 그래서 고개 땅에 떨어지기 전에 나 사람이 뭐요? 곡식을 썩 빈다니까. 알겠어요? 그 전에 고개 버뜩 들었는데 비면 어떻게? 쭉뛰기지 뭐. 잘 들어. 목사 돼가지고 고개 바뜩 들어가 찬양 안 하고 고개 바뜩 들어가면 뭐야? 지가 나는 쭉뛰기입니다. 그 말이야. 그건 싹 비면 그 기도 죽으면 그건 쭉뛰기야. 지옥 가. 정신 차려 이 목사들아. 지가 뭔지도 모르고 말이야. 뻔하지 뭐. 고개 바뜩 들고 찬양도 안 하고 고개 바뜩 들고 있는 거는 그 쭉뛰기라니까 그게. 지가 잘 나가 그런 게 아니라니까 그게. 내 카잖아. 곡식이 이거 어떻게 자꾸 숙이고 과일이 굵으면 어떻게 떨어질랑 말랑 떨어지면 자꾸 밑에 떨어진다니까. 그리고 주인이 더 떨어지기 전에 따야 되는 기라. 자꾸 고개를 숙이니까. 그럼 이 목사가 말입니다. 자꾸 고개를 숙여야 하나님이 말입니다. 아이고 이게 이 떨어지긴 해 이게 죄도 없구나 하고 이, 이 열매를 걷어가지고 하늘나 들어갈 텐데 대가리를 자꾸 바닥 바닥 들고 있으면 안 들어가지 뭐. 왜? 들어가면 저 쭉뛰기인데 뭐 그걸 뭘 비? 여기 쭉뛰기 바람 불면 있잖아. 나락 바람 불 때, 나락 꽃필 때 바람이 샥 태풍 불어버리잖아. 그럼 쭉뛰기야. 주인 안 비요. 소 먹이는 사람들 비지. 소 먹이는 사람들 보고 저 비가 가세요. 해가 비가지. 그 타작 안 합니다. 왜? 쭉뛰기라 가지고. 저를 버뜩 떨고 있는데 뭐. 여러분 기억하소. 아유, 나는 찬양도 하기 싫고 기도하기 싫고 막 강단에 올라가 누가 막 돈이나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백만 원씩 주고 설교하도록 하면 그 설교나 말이 막 이래 죽겠고 내려와가 돈이나 받아먹고 그런 마음이 있다. 그건 쭉뛰기야. 못 쓰는 쭉뛰기라니까. 하나님 전혀 못 쓰는 쭉뛰기라니까. 지옥 대기생이라니까. 지옥 대기생. 응? 하나님이 그런 건 가시나무같이 막 확 비어가지고 불에 사질러 본다니까. 응? 그러니까 농사꾼들이 요새는 막 그거 뭐 소 미는 사람 있지만 소 안 미는 사람도 어떻게? 어, 씨앗 놓고 빌락하니까 돈 비는 또 돈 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골치 아프니까 아예 막 겨울에 가가지고 만나때 어떻게 불 질러 보지 뭐. 불 질러 보면 눈에 그냥 싹 타본다니까. 목사 똑같아. 찬양 안 하면 껍데기야. 죽디기 못 써. 하늘 안 들어가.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그런 뭐 딱 보면 벌써 알아. 이 대형교회 목사, 중교회 목사들이 고개 막 들어가 찬양 안 하고 그러면 그러면 지금 죽디기구나. 분별할 필요도 없어. 그 지옥 직행이야. 음.
자, <laughs> 내가 야곱 이야기하다가 끝까지 나가봤는데, 여러분, 야곱이 이, 자, 이렇게 찬양, 찬양, 예? 다윗도 찬양하고 모세도 보십시오. 찬양하고 다 영원히 사는 사람들은 다 찬양하게 돼 있어요. 예? 찬양을 주업으로 하네, 주업으로. 우리 무슨 감사. 왜? 하늘나라 가서도 찬양해야 되니까. 이 땅에 하는 놈이 뭐 하늘나라 가서 찬양해요? 이게 못 사는 놈이지. 응? 그러니까 성경에는 다 잘된 사람들은, 이 영원히 산 사람들은 다 찬양하는 사람들이었다. 알겠죠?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이 찬양을 열심히 하려고 자기가 노력을 해야 돼요. 노력. 그래야 이게 이 배우는 말씀과 성령의 감동을 줄 때에 찬양을 하지. 자기가 본 생각에 나는 찬양할 생각이 없어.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자꾸 감동을 주나 안 주지. 이 배운다 하는 것은 중요한 거예요. 응? 아, 이 성경에 영원히 산 사람들은 이 야곱도 찬양했고 모세도 찬양했고 다윗도 찬양했고 다 영원히 산 사람들은 야, 이 하나님을 찬양했구나. 나이가 들어도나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계속 찬양했구나. 이걸 배워야 돼. 배웠으면 그런 거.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을 먹으면 어떻게 돼? 성령이 자꾸 감동 주는 거예요. 찬양해라. 그럼 목에서 찬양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 마음을 안 가지면 어떻게? 교육적인 내가 교육을 안 받고 안 가지면 어떻게? 찬양이라는 마음을 하도록 감동을 안 준다니까 성령이. 예. 자, 다윗의 은혜의 복을 받은 사람들. 예. 첫째로 보면 임바울, 임바울, 임바울. 이걸 나를 가리키는 거예요. 내가 이 복을 받는 것은 스가랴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의 복으로서 하나님의 전을, 교회를 짓는 자들의 복이다. 알겠죠? 십삼 절에 보면 스가랴 십삼 절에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성전을 지었는데 하나님께서도 영광을 주시고 다스릴 권세도 주셨다. 그러나 그들은 그 면류관을 전 교회에, 교회의 전에 두었다. 그랬어요. 그 영광을 자기가 떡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그 영광을 그 교회에 두었다. 그 교회. 이 말은 하나님이 교회를 지었으니까 영광을 나에게 주었는데 그 영광을 예수님께 다시 드려버렸다고. 드리고 내가 교회를 다시 뭐요? 평신도와 같이 하나님을 또 섬긴다 그 말이야. 섬긴다. 알겠죠?
그럴 때에, 그럴 때에 하나님이 성전을 지어받은 자에게 주신 복이다. 마치 미국인들은 죽을 때에 이 복을 사모하면서 죽을 때에 모든 재산을 교회나 이 사회에는 잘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사회에 기부하는데 이 잘못된 겁니다. 교회에 기부한다 그랬어요.
아멘.
이 다윗의 복을 받기 위해서 교회에 전 재산을 기부한다.
아멘.
사회에 기부하는 것은 이 성경을 잘 몰라서 사회에 기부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건 영혼이 안 살아납니다. 신령한 복과 연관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교회에, 교회.
아멘.
교회에야 하나님이 쓰시고 하나님이 영광의 면류관을 주는 것이 사람이 주는 게 아니잖아요.
아멘.
근데 아까 내가 우리가 목사들한테 내가 심하게 말했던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목사가 되었, 되었으면 어떻게? 하나님이 내한테 면류관을 줬을 거 아니에요. 열심히 일해서 내가 거둔 거니까. 그러면 그 전은 어떻게? 교회에 예수님께 다시 바쳐야 돼. 그럼 나는 평신도로 뭐요? 또 교회를 섬겨야 돼. 그럴 때에 뭐가 준다? 바로 영혼의 복을 준다는 거예요. 영혼의 복을. 예? 아까 제가 했잖아. 육신이 지가 열심히 해서 한 거는 맞지만 목사가 그러니까 그 면류관을 주니까 지가 또 해가지고 말입니다. 찬양도 안 하고 하나님만 높이고 또 있으니까 지 면류관 지가 다 써가 지가 영광 다 받았는데 뭐 지가 갈 데가 어딨나 없지. 예? 아니 교회를 다 지어서 교회를 짓기가 쉬운 게 아니잖아. 어디 뭐 여기 뭐 오두막집 하나 지가 교회 바치는 것도 아니잖아. 예? 교회 하나 지는 게 얼마나 어려운 줄 아세요? 예전에 이런 말을 내가 들었어. 간증을 들었어. 어떤 장로가 하나님이 밤에 자꾸 나타나가지고 야, 이 성전 하나 좀 지어도 지어도 겠다. 응? 그래서 그 정전이 얼마 드나 한 십오억쯤 든다는 거야. 십오억쯤. 그 돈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야. 그래서 성전 하나 지어달라고 해가지고 성전을 하나 이제 하, 지어 있는데, 에? 지었는데 그러면 이 사람이 거기 가서 뭐 봉사를 하고 뭐 해야 될 거 아니야. 에? 그런데 이 말씀을 모르는 거지. 이 뜻을 모르는, 이 이제 같은 사람을 만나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모르고 자기가 그 장로면 그 교회를 지어서 거기에 이제 봉사를 해야 된단 말이야. 목사를 모셔와가 신령한 목사를 모셔와가 말씀 전하며 자기가 그 교 장로로서 그 교회를 계속 섬겨야 된다고. 그래야 이제 이 영혼의 복을 받는 거야. 육신의 복을 받았으니까 영혼의 복을, 하나님이 영혼의 복을 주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 응? 나도 마찬가지고. 응? 하나님 내보고 왜 교회를 지어서 드려야 했겠나? 이 기도원을 지어서.
내게 육신의 복을 받았으니까 신령한 복, 영혼의 복을 주려고 바치겠다 그 말이야.
아,
예? 그래, 그래가지고 이걸 그래도 원리를 잘 알아야지. 그 면류관을 받았다고 내가 또 받아가 어흥하고 있으면 안 된다 그 말이야. 이 성경을 잘 봐야 되는 게 성경에 없는 게 없다니까. 대다수가 교회를 지어가지고는 자기가 칭찬을 듣고 자기가 영광을 다 받아. 그러면 그 끝이야. 영혼의 복은 못 받아요. 다 똑같잖아. 어? 다 육신의 하나님을 충성을 하고 나중에 그 면류관을 하나님 앞에 드렸기 때문에 신령한 복을 준다 그 말이야.
아멘.
알겠어요?
아멘.
제자들도 똑같아요.
아멘.
제자들 육신적으로 예수님을 다 따랐잖아. 그래도 영혼의 복은 못 받았다니까. 예수님 배신하고 그랬다니까. 그래서 성령을 받도록 기다리라 했단 말이야.
아멘.
그래서 성령 받도록 기도하니까 어떻게? 한 신령한 복이 임했단 말이야. 자기 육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 앞에 다시 그 면류관을 드렸단 말이야. 드리니까 어떻게 신령한 복이 그 다음에 오게 된 거야. 그리고 오늘 이 사람들은 말입니다. 자기가 내가 이룬 건데 내가 영광 받아야 되지 이따구 소리 하고 있는지라. 응? 그 영광을 받아서 자기가 쓰면 다시 하나님 예수님 앞에 드리고 내가 다시 평신도 돌아가서 섬길 때에 그 신령한 복을 하나님이 주는 거야.
아멘. 아멘.
응? 이걸 원리를 모르는 인간들이 참 너무 많아. 성경에 나와 있는데 왜 몰라? 전부 믿음의 선진들이 전부 그런 사람들이잖아.
아멘.
응? 성경을 거꾸로 봐가지고는 목사들이 전부 지 생각으로 말이야. 아까 이렇게 했잖아. 자꾸 뭐냐. 자기 생각으로, 자기 생각으로 판단하고 자기 생각으로 읽는 거야, 이 성경을. 예? 성경대로 안 보고. 어? 그래서 그 장로가 교회를 지었는데 나중에 보니 성격이 불편하거든. 에이씨, 내가 돈 많은데, 씨, 돈 들여가 교회까지 지났더니 내 속썩이네. 그래가지고 교회를 후딱 다른 데 팔아먹었어요. 그냥 하늘의 신령한 복이 넝굴째 굴러오는 것을 가지고 그냥 팔아먹어버렸어요. 그 나는 장로였는데, 예? 넝굴째로 들어온 복을 받아가지고 지금 살고 있는데, 예? 내가 섬기고, 내가 아니 바치고, 내가 이렇게 다시 섬기고 있잖아. 평신도처럼. 예?
음.
복을 아무나 받는 게 아니에요. 다윗이 끝까지 왕이면서도 굽히면서 여호와를 경외하고 찬양하며 섬기며 살았던 이유가 있어요.
아멘. 아멘.
알겠어요?
아멘.
성경에 우리가 본받을 인물들 중에 다 몇 명 없어요. 그 사람을 본받아야 돼.
아멘.
예? 이상한 인간들을 본받지 말고.
아멘.
응?
두 번째는 이제 다윗입니다. 다윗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 두 번째 인물은 이제 역시 다윗입니다. 다윗은 전 재산을 성전 짓는 데 들였습니다. 자기가 일평생 사는 동안 왕이 되고부터 엄청난 사람들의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알겠죠? 엄청난 예물. 정말 어마어마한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 예물 놔둬서 말하자면 뭐 그거 예물이 성전을 지어도 어떻게 솔로몬이 어떻게 솔로몬이 천하의 부자처럼 살아. 천하의 부자. 알겠어요? 가는 곳곳마다 그 별장 지어놓고 목장하고 뭐입니까? 과일을 만들어가지고 어, 그리고 부인을 만들어가지고 새끼 하나 낳아가지고 니어 살아라 이 별장에. 그래가 참 노후에 평생을 돌아다니면서 평생을 돌아다니면서 살았어. 즐겼어. 얼마나 부자여가지고. 응? 그게 지금도 아직은 솔로몬 보석하니까 얼마나 잘 살아. 솔로몬처럼 부자는 이 세계에 없는 기라. 적인 사람도 없고 모세는 그런 시대가 되지도 못하고. 응? 미국에 아무리 부자라도 솔로몬처럼 부자 아니었어요. 그 성전을 이제 다윗이 지금도 그런 성전을 못 짓지요. 그만한 금을 들여 지은 것입니다. 그만큼 모든 것들이 성경을 보면 다윗이 그 국가의 재산도 아니고 자기에게 온 선물을 가지고 지었다. 그래서 그만큼 다윗은 아주 잘 사는 나라였다. 부흥한 나라였고 그렇게 훌륭한 왕이었다. 그런데 그 왕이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 세상 사람들은 마지막 죽을 때까지 예? 자꾸 좋은 여자, 이쁜 여자, 젊은 왕이니까 뭐 지 마음대로 데려오지. 돈도 많고 뭐, 뭐 명성이 있으니까 하, 마음에 안 들으면 바꿔보고 또 좋은 여자, 좋은 여자. 다윗은 마지막에 왕이 혼자 쓸쓸하게 이렇게 늙은 부인 밑에 사니까, 응? 왕이 따뜻한 몸이라도 좀 따뜻하게 하려고 젊은 부인 맞아서 그렇게 아이고 싫다 그랬다. 응? 싫다. 억지로 갖다 붙이니까 다윗이 몸이 너무 아프니까 응? 그래 섬김 받았지, 섬김. 응? 그러니까 다윗이 그 성전을 짓진 않았지만 하나님이 성전을 지은 재료를 그가 다 준비하고 뭐요? 설계도까지도 천사를 통해서 다 받았다. 그러니까 그 솔로몬에게 주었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네가 성전을 다 지은 걸로 내가 생각하겠다. 알겠지? 지은 걸로 생각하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다윗에게 성전을 지었 것을 생각하고 그 영혼이 살아났다 알겠죠.
아멘.
영혼이 살아서 완전한 복을 받게 지 스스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으로 겸손하게 만드셨고 끝까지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도록 지켜준 거예요. 왜?
아멘.
다윗이 그 성전을 그토록 짓기를 원하고, 응? 성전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은 그 다윗의 영혼을 사랑해서 보존되도록 지켜줬다.
아멘.
이 영혼이 지킨다고 하는 것은 사람이 이 땅에 육정 가지고 살면서 범죄하기 굉장히 쉽거든요.
아멘.
넘어지기 쉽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존되느냐? 하나님이 계속 도와주니까.
아멘.
알겠지요? 하나님이 계속 도와주는 거예요. 왜? 성전 하나 지었다고. 계속 하나님이 봐주는 거지. 예? 성전 지었다고. 그리고 지 면류관을 어떻게? 뭐 하나님에 바쳐놨으니까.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다윗의 은혜의 복을 받은 사람들은 솔로몬입니다. 솔로몬. 솔로몬이 받은 이유는 비록 자기 아버지가 준비해 줬지만 그가 관리하에 성전을 완성했습니다. 그는 한때 도색으로 방탕했지만 노후에 회개하고 돌아와서 시편 몇 편과 전도서, 잠언, 아가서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솔로몬은 자기 아버지가 준비한 대로 다 했지만 아버지가 시킨 대로 성전을 다 지었기 때문에 받는 복. 자기 아버지는 성전의 모든 재료를 다 준비해서 받은 복.
아멘.
이 솔로몬은 그 아버지가 준비한 그대로 순종을 잘해서 받았어요.
아멘.
그러니까 이 성전을 제가 만약에 이 교회를 이제 이 돈을 이렇게 짓는데 내가 이제 짓는 그 사람이 설계하고 짓는 그 사람이 말입니다. 그 사람이 정말 이것을 성전으로 생각하고, 예?
아멘.
성전, 하나님 계신 성전으로 생각하고 시작 때부터 잘 짓고 돈의 목적이 아니라 이걸 하나님의 성전으로 이 지으려고 그렇게 마음을 짓고 하면 그 사람도 뭐한다? 그 사람도 영원히 살릴 수 있다.
아멘.
그럼 내가 이 경전 지을 때 보니 그놈 인간이 옛날에 우리 연합회하고 같이 했던 그, 그, 그 카드, 자, 그때 장로였는데 이게 그래 안 지어 보니까. 그래 안 짓더라고. 역시나 돈을 목적이 돈을 목적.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다윗은 모든 것을 줄 준비를 저를 해서 받았고, 이 솔로몬은 뭐요?
아멘.
이 모든 것을 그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지어서 받았다.
아멘.
그리고 솔로몬이 자기가 거기서 뭐 영광을 이렇게 누운 것이 아니고, 솔로몬이 보면 봉헌식 할 때 보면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영광 받으세요. 그렇다.
아멘.
자기가 지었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마지막에 내가 왕이다, 내 끼다 이렇게 해서 팔아먹을 수도 있는데 그래 안 한 거예요. 자기 끼 아니니까 안 팔아먹는 거예요. 예. 아까 이렇게 했잖아. 그 장로 십오억 주고 교회를 짓고 했는데 나중에 말을 안 들어. 자기 팔아먹어 버렸어요. 세상에 별인간들 다 있습니다. 별인간들. 어쨌든 교회를 짓고 교회를 세운다는 것은 하나님의 큰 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겸손하게 행동을 잘해야 복을 받습니다. 육체적 복도 받고, 어떤 사람은 육체적 복에서 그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교회를 지어서 육체적 복에 그치는 사람이 참 많다고. 아브라함의 복에서 그치는 사람. 그러나 그것은 정말 미련한 사람입니다. 반드시 그걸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을 면류관을 받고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자기가 평신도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섬길 때에 뭐가 되느냐? 바로 신령한 복, 영혼의 복을 받게 기회를 하나님이 줍니다. 하나님이 인도합니다. 인도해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뭐냐? 고라자손입니다. 고라자손, 고라자손, 네, 고라자손. 이는 모세의 사촌이며 모세를 대적했던 고라는 죽었으나 고라의 세 아들은 거기에 동참 안 하고 살았던 고라의 세 아들 후손이다. 그러죠. 고라라 생각하면 안 됩니다. 고라는 죽었고요. 고라의 아들이 이제, 이제 살았는데 그 아들, 세 아들의 후손들이 바로 이 고라의 후손인데, 고라의 후손은 이제 성전 재물을 관리했고 찬송을 담당했습니다. 그렇죠? 네? 찬송도 좀 불렀고 성전 모든 재물들을 관리했어요. 성전에 뭡니까? 이사가고 뭐 성전에 뭐 해야 될 모든, 오늘날로 말하면 뭡니까? 사찰. 사찰이 말입니다. 교회 사찰로 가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 지금 이 마음으로 하면 반드시 그 사람 영혼이 살아납니다. 그렇죠? 이 사찰이라고 하는 게 보통 복이 아닙니다. 근데 사창이 막 천재 해물 게 없어가지고 내가 교회 가서 이렇게 맨날 무섬처럼 이렇게 일을 한다. 사찰이 보기보다 그 뭐, 어?
잘 대하는 사람도 있지만 사람을 아주 천하게 대하는 거라. 또 옛날 저, 저 뭐 가노 아파트 관리원처럼 그렇게 대하는 거야. 예? 이래라 저래라 뭐 아들도 이래라 저래라 그러고, 예? 그래놓고는 뭐 사찰 있다 합시고 뭐 내가 물, 물 옛날에 내가 저 대구 무슨 제일교회인가 내가 가서 그 우리 이 무슨 우리 장, 그 집사님이라고 옛날에 우리 어릴 때 교사가 있어, 교사했던. 응? 그걸 내가 내가 장로가 되어가 우리 교회 출신들 젊은 사람들 모임이 있어서 내가 그 사찰집에 갔어. 그 제일교회 그 저, 저, 저 뭐야 저, 저 동산병원 뒤에 그 있더만 그게 뒤에 아파트 하나 구입해가 아파트에 살아가면서 그 살더만. 그래서 내가 거기 가봤어. 그러니까 그 어, 집사님이 그러는 거야. 집사님이. 응? 사찰이 있다 합시고 중고등부 뭐고 먹고는 막 혼천지 흘리놓고 그것도 토요일 날. 토요일에 모이잖아. 다른 날은 아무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놓고는 갚은다는 거야. 그럼 토요일 막 그 밤새도록 그거 쳐야 된다는 거야. 응? 자, 그러니까 이 사찰이, 응? 인내, 세계 인내자가 <laughs> 있어야 돼. 그만큼 힘들다 하면서 내보고 이야기하시더라고. 그러니까 그 사찰이 힘드는데 그것을 이 말씀을 알고 섬기면 어떻게 돼? 하나님이 그 마지막에 반드시 영혼을 살려준다.
음,
그 돈 목적으로 하지 말고 뭐 해야 돼? 성전을 섬긴다는 마음으로 섬기면 사찰이, 목사는 못 받아도 뭐?
음,
사찰이 영혼이 살아난다.
음,
그 하나님이 이 성전을 개념으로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이 성전 개념으로 교회를 섬기면 이 영혼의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영혼의 복.
음.
알겠어요? 전부 다 그 말이에요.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끄시고 다시 다시 하세요.